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0월 5일 새벽기도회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11장, 찬송가 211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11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346장 찬송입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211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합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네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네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인생의 왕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 내 주님께. 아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기도의 복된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악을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 주옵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육신의 정욕이 아닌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를 따라 심으면 사망을 거두고 성령을 따라 심을 때에 영생을 거둔다 하셨사오니 오늘도 겸손히 주의 뜻에 순종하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믿음으로 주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다스리시는 주님, 우리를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오직 주님께 소망을 두고 오늘도 감사함으로 찬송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주실 은혜를 사모합니다. 우리의 심령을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옵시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삶 가운데 흘러넘쳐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복음을 증거하는, 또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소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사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옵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빌레몬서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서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울이 이 빌레몬을 칭찬하는 내용입니다. 어제 새벽에 말씀드린 대로 바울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것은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노예인 오네시모에 관한 것이었어요. 이 바울은 감옥에서 오네시모를 만나게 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 결과 오네시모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되었고 감옥에 갇힌 바울을 돕는, 그래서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돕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문제는 오네시모가 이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노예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도망친 노예는 엄벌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이 주인에게서 도망친다는 것이 큰 죄로 여겨졌어요. 오네시모가 바울을 통해 성도가 되었지만 주인인 빌레몬과의 관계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 곤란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다시 받아주되 이전처럼 단지 노예로서가 아니라 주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주기를 바랬어요. 하지만 이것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바람이었습니다. 바울이 그것을 바랬지만 당시 상황에서 볼 때는, 그 당시 세상 사람들의, 로마 사람들의 생각에 볼 때는 이건 터무니없는 바람이었어요. 이 도망친 노예를 용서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주라는 것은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이렇게 요청할 수 있었던 분명한 이유가 있었어요. 이전에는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주인과 노예의 관계로 있었지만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신 형제의 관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당시 사회에서 주인과 노예는 하늘과 땅처럼 신분상 차이가 컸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주인과 노예가 차이가 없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clears throat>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종이나 자유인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하나다. 그 당시 사회에서는 종과 주인은 하늘과 땅 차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다. 한 아버지를 모신 한 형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밖에서는 주인과 노예가 구별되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모두가 형제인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빌레몬에게 오네시모 또한 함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으니 그의 과거의 잘못을 용서하고 한 걸음 나아가 이제는 노예가 아닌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줄 것을 간곡히 부탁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라면 그것을 받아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바울이 생각하였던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의 복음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을 세상 가운데 제대로 보여줄 기회라고 바울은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바울이 이 일을 그냥 그저 쉬운 일로 여겼던 것은 아니에요. 아무리 빌레몬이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도 도망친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들이는 일은 쉽지 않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빌레몬에게 오네시모의 일을 부탁하기 전에 먼저 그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빌레몬에게 아첨을 했다라는 뜻은 결코 아니에요. 빌레몬은 실제로 칭찬받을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바울이 빌레몬의 믿음을 먼저 칭찬하는 것은 그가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또한 형제로 받을 만한 믿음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생각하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4절과 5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바울은 빌레몬을 기억하고 기도할 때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아, 참 이 빌레몬이 얼마나 귀한 사람인가. 바울이 빌레몬을 생각하면서 그를 위해 기도할 때 항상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있는데 빌레몬의 주 예수에 대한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바울이 전해 들었기 때문입니다. 빌레몬은 그야말로 성숙한 성도였어요. 굉장히 성숙한 성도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소홀히 하지 않았어요.
그는 예수님을 믿는 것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함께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잘 실천했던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율법 전체를 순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절대 이 둘이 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한국교회 성도는 신앙에는 열심히일지 몰라도 이웃은 제대로 사랑하지 않는다는 비난을 받고 있죠. 성경도 열심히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 이웃에게는 별 관심이 없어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요. 아, 한국교회 성도들은 열심히 신앙생활한다. 전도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봉사는 열심히 하는데 이웃에게는 관심이 없어요. 오히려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볼 것 같으면 다투기를 주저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과연 뭐냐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것이죠. 빌레몬은 주 예수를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 열심 있는 신앙인이었어요. 그런 자기 집을 교회로 내어줬어요. 수많은 성도들을 섬겼어요. 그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였습니다. 동시에 그는 성도들을 사랑하였어요. 이웃을 사랑하였어요. 어려운 성도를 돌아보고 위에서 기도하며 그들을 돕기를 힘썼던 것입니다. 이런 빌레몬의 믿음과 사랑이 얼마나 컸던지 바울의 귀에까지 들릴 정도로, 소문이 날 정도로 그렇게 귀했던 것입니다. 컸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께 항상 감사했어요. 그만큼 빌레몬은 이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는 빌레몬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6절을 보세요. 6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이 6절은 사실 바울이 빌레몬을 향해, 빌레몬을 위해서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내용이에요. 이 6절, 우리가 이제 이 9절만 읽으면 어떤 사실을 그냥 진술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내용이에요. 바울은 빌레몬이 가진 믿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선한 일에 대한 지식을 이루기 위해 역사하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좀 이제 어렵게 말씀을 드리는데 쉽게 말하면 빌레몬의 믿음으로 인해서 그리스도 안에 선한 일들이 계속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레몬에게 너의 믿음, 너의 그 귀한 믿음이 역사하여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한 일들이 계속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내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물론 바울이 기도하는 그리스도를 위한 선한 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한 일들, 그 속에는 오네시모를, 이제 앞으로 곧 말하게 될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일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너가 가진 그 귀한 믿음으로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를 형제로 받아들이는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선한 일을 너가 이룰 줄로 이루기를 기도한다, 기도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7절에서 바울은 다시 빌레몬을 칭찬합니다. 7절을 보세요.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은 빌레몬을 형제다라고 부르죠. 예수님 안에서 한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형제, 형제. 바울은 빌레몬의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들으면서 그가 참 성도인 것을 확신하고 그를 형제라고 그렇게 따뜻하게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형제인 빌레몬이 성도들의 마음에 평안함을 주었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은 교회를 위해 자신의 집을 내어 주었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에게 깊은 평안과 위로를 주었습니다. 빌레몬은 권위를 내세우는 지도자가 아니라 자신의 집에 교회가 있었고 그 교회를 인도하는, 지도하는 지도자였는데 자신의 그런 권위를 내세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희생하여 섬김으로 성도들을 세워주는 그런 지도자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빌레몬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러한 칭찬은 이제 빌레몬에게 할 부탁을 들어줄 것에 대한 그의 확신과 관련이 연결이 돼요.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줄 것을 지금 이제 부탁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주 예수에 대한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가지고 성도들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는 빌레몬이라면 그의 믿음으로 인해 이 선한 일이 분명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칭찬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의 칭찬은 이러한 확신, 앞으로 자기가 부탁할 일들을, 부탁한 일, 이 오네시모에 관한 일을 빌레몬이 들어줄 것을 확신하는 것과 연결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빌레몬에 대한 이 바울의 칭찬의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이 빌레몬은 주 예수에 대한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가진 성숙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는 성도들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는 희생적이고 섬기는 그런 지도자였어요. 바울은 이런 빌레몬을 칭찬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에게도 이런 귀한 빌레몬이 가진 이 귀한 신앙이 우리에게도 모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래요. 또한 희생과 섬김을 통해 다른 성도들에게 또한 우리 이웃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는 또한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기쁘게 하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빌레몬의 그 귀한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을 칭찬하였습니다. 빌레몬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여서 이웃사랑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이웃도 진심으로 사랑하였습니다. 주님, 우리에게도 이런 균형 있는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신앙을 우리에게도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성숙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오늘날 한국교회와 또한 성도들이 얼마나 비난을 받는지요. 하나님은 잘 믿을지 몰라도 이웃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직 자기 이익을 위해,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그런 조롱을, 비난을 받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의 이웃을, 가장 가까운 이웃인 가족으로부터 시작하여 교회 성도들, 또한 직장에 있는 동료들, 또한 우리가 사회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기를 힘쓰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 흘러넘치는 그런 귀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주님의 복음이 더욱더 힘있게 증거될 줄로 믿사오니 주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늘 힘써서 실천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빌레몬이 성도들을 위로하고 또한 격려하였던 그런 섬김과 또한 희생의 지도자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희생과 섬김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한 성도와 이웃을 세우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박충성 이슬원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베트남에서 언어를 익히며 또한 수고하고 있는 우리 귀한 선교사를 기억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귀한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 저들의 언어를 잘 습득하여서 그곳 사람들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또한 장차 펼치게 될 선교사역을 지금부터 잘 준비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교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참 외롭고 힘든 처지에 있지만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현지의 사람들을 잘 사귀어서 그들이 힘을 얻어서 선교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와 긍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는 파송한 선교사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후원하는 일에 힘쓰며 함께 동역하여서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선교에 앞장서는 복된 교회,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여러 가지 간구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고 이 시간 믿음으로 모든 것을 주께 아뢰는 복된 시간 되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주신 모든 약속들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